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2018 유튜브 컨텐츠 시상식 방송인이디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많은 분들이 기대를 모으고 또 바라시는 그런 이디스 시청자분들에게는 정말 매년 제가 한 16년도인가 15년도부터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예. 자, 일단은 메인 표지를 이렇게 해놓고요. 예, 좀 늘려놔야죠. 예. 자, 2018년도 과연 이디스는 어떤 컨텐츠를 했고 어떤 컨텐츠들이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가, 2018 유튜브 컨텐츠 시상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 번씩. <laughs> 예. 자, 작년도 대상은 정말 모두의 예상을 깨고 로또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고, 알고 보면은 무서운 이야기가 매년 1위를 차지했기 때문에 역시 강력한 우승 후보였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송가연 씨 관련 편 디스토론이 1위를 차지하면서 2017년도 최고의 컨텐츠는 디스토론으로다가, 예, 최고 영상이죠. 대상은 이제, 컨텐츠는 이제 로또 코너들이 다수가 이제 top 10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컨텐츠상을 받았고, 대상은 이제 디스토론이. 그래서 뭔가 뜻깊은, 제가 또 가장 로또 코너도 좋아하지만 디스토론에 대한 애착이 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번 연도는 과연 2년 연속 타게 될지 아니다. 올해는 드디어 로또가 수상을, 공교롭게 로또 코너가 생겼을 당시에는 이제 컨텐츠 시상식이, 예, 공교롭게 이제 다른 컨텐츠들이 대상을 탔기 때문에 올해 2018년도가 아니면 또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른다 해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이면서도 기대를 하고 있는 로또 코너, 그리고 이제 다수의 각종 예능 프로그램들이 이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순위에 과연 등수 안에 들고 또 1위를 차지해서 대상에 오른 컨텐츠들은 무엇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근데 사실 대상을 우리가 먼저 발표를 하는 것이 가장 의미가 있긴 한데, 자료 화면은 이제 제가 대신에 늦게 보여드리고, 컨텐츠상과 특별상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2018 유튜브 컨텐츠 시상식 방송 이디스. 예.
일단은 순위 전에 후보부터 <laughs> 만나보도록 하시죠. 예. 자, 후보들입니다. 야, 쟁쟁합니다. 자, 791회 로또 예상 코너가 이제 1위 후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영원한 우승 후보 로또 코너 로또 예상인데요. 자, 그리고 요거는 조금 예외입니다. 저렴한 냉풍기 리뷰, 예, 냉풍기 관련 리뷰 영상이 후보 안에 들었습니다. 최소 3위 안에 들었다는 얘기죠. 예. 자, 그리고 야, 올 한 해 가장 뜨거웠던 사건 중에 하나였던 송강민 관련, 네, 디스토론, 예. 디스토론이 올해도 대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예. 컨텐츠상은 우리가 아직 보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게 컨텐츠상을 받고 어떤 것이 특별상, 그리고 어떤 것이 이제 대상을 탈지. 특별상은 사실 없는 건데, 그래도 이제 또 3등 하신 컨텐츠도 뭐 하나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런 의미에서. 3등에게는 그냥 이제 뭐 의미는 없지만은 그래도 올 한 해 잘 버텨주고 잘해줬다. 이디스 유튜브 발전에 도움을 줬다 하는 의미로다가 특별상을 또 준비를 했고요. 자, 일단은 3위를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딱 그 사진을 비춰드리진 않고요. 제 이빨로다가 멘트로, 예, 뱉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위는 냉풍기 리뷰. 아, 많은 분들이, 야, 일단은 다시 한번, 예, 이번 연도, 예. 근데 이제 조금 의외였던 거는 역시 같은 그 대상, 작년도 대상 후보였던, 알고 보면은 무서운 이야기, 알고 보면은 무서운 영상, 뭐 그거가 등수 안에 못 들었어요. 예, 대상 후보 안에 탑10 안에 아예 진입을 못했습니다. 예, 이게 매년 그 영상이 이제 조회수가 가장 많다 보니까 계속 1위를 짓고 있어서 대상 후보에 올랐었는데, 올해 2018년도에는 이제 많이 지쳤죠. 사람들도 봤던 거 또 보기도 힘들고, 예, 많이 잊혀졌기 때문에 이제 알고 보면 무서운 영상은 탑10 안에 진입 자체를 못했고요. 이제 올해 새롭게 만들어진, 우리 그 디스토론 주제 중에 하나인 송강민 관련 편, 예. 공교롭게 2년 연속 송씨예요. 예, 작년에는 이제 송가연 관련 편이었고요. 올해는 송광민, 예, 송가연과 송강민 씨, 또 좀 불미스러운 일로다가 좀 아쉽게 또 주제에 오르긴 했지만 디스토론의 주제가 뭐 거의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영원한 우승 후보 로또 예상입니다. 로또 코너들 중에서도 가장 이제 강력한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이디스 유튜브에서. 예. 자, 2위가 자동적으로 컨텐츠상을 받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컨텐츠상은 탑10 안에 가장 많이 진입을 한 영상 컨텐츠가 컨텐츠상을 받게 되고요. 한마디로 대상을 탄 컨텐츠가 컨텐츠상을 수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일단 컨텐츠상, 예, 자료 화면은 제가 결과물 자료 화면은 제가 나중에, 왜냐하면 이제 정답 발표와 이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대상과, 예. 일단 컨텐츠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거더거더거. <laughs> 예, 컨텐츠상은 변함없습니다. 로또 예상! 자, 정확하게는 로또 예상이 아니라 이제 로또 코너들이, 예, 컨텐츠상을 받게 됐고요. 로또 예상들이 이제 영상이 많이 탑10 안에 진입이 돼 있죠. 2년 연속으로다가 컨텐츠상을 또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디스, 방송 이디스 유튜브 채널이 로또 시청자분들이 많고, 로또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또 저희들이 언젠가 한 번씩 1등 한 번씩 해봐야 된다는 의미에서, 예, 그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요. 예. 그러나 이제 그 격차를 좀 줄여서 조금 이제 많은 컨텐츠들이 탑10 안에 또 진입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또 시청을 많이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상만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특별상은 이제 램풍기 리뷰가 이제 3일 차지하시면서 이제 원래 안 주려고 했는데, 올 한 해 그래도 이디스 컨텐츠의 발전에 또 기여를 했기 때문에 특별상을 드렸고요. 컨텐츠상은 이제 변함없는 영원한 우승 후보 로또 예상이 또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상은 가장 많은 조회수와 심지어 가장 많은 시청 조회수를 차지했습니다. 예. 자, 로또 예상도 만만치가 않은 게, 지금은 이제 좀 로또 예상 시청 시간이 줄어들긴 했는데, 시간 단축이 됐는데, 과거에 좀 조회수 그 시간이 길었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디스토로는 중심 내용이면 중심 내용일수록 조금 깁니다, 영상이. 그렇기 때문에 박빙의 승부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과연 1위를 차지한 컨텐츠는 어떤 것인지 화면으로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자, 탑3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3등은 이미 저희가 알고 있고 2등, 1등이 누군지 비쳤습니다. 자, 아직 조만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예, 좀 확대를 해서 저희가, 예, 조금 저희가 확대를 해서 이제 조금 보이죠? 예. 송강민 2군 또다시 태도 논란이 대상을. 2년 연속 디스토론, 그리고 송가연 편이었고, 이번에 송강민 님의 관련 디스토론이 1위를 차지하면서 이것 또한 또 평행이론이 또 됐습니다. 디스토론이 사실은 이제 올해 조금 많이 부진을 했고, 로또 코너들도 같이 부진했지만은, 특히 디스토론이 많이 이제 조회수도 감소되고 이제 좀 아쉬움이 남았었는데, 그래도 2년 연속 대상을 또 차지하게 돼서, 아, 디스토론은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컨텐츠다. 많이, 많이 보고 있고 사랑하는 시청자들이 분명히 있다. 이런 것을 또 느끼게 되면서 폐지는 절대 시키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예. 사실 조회수가 안 나온다라고 해서 폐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시청을 거의 안 하다시피 한다면은 안 보는 컨텐츠보다는 보는 컨텐츠를 더욱더 발전시키다 보니까 또 폐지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디스토론이 올해 또 위기였습니다. 거의 이제 이틀만 나오던 디스토론을 거의 매주 매일매일 보여드리다가 또 이제 다른 컨텐츠들도 다시 부활을 하고 해서 조금 유튜브 채널을 발전하는데 노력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공교롭게 3등이 냉풍기 효과 리뷰 영상이었다는 점이 좀 개인적으로 또 감동스러운 게, 리뷰 영상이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보긴 합니다. 제가 예상한 조회수에 비해서는. 예. 여기 보면 송강민 편이 4만 명인데, 다른 유튜브 이제 유명 크리에이터 분들은 이제 100만 조회수, 200만 조회수 이렇게 하고 있는 것에 반해서는 턱없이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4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디스를 봐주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 4만 명이 나에 관련된 거를 본다. 이건 또 개인적으로는 뜻깊은, 예. 또 제가 취미로 하기도 하고 제가 행복하고 즐거워서 또 방송을 하기 때문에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아니다. 4만 명이 아니라 본 거는 10,000명이네. 제가 순간 착각을 했습니다. 10,000명이 본 것도 감사한 거죠. 예.
제가 뭐 어디 가서 10,000명 앞에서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고 그 사람들이 뭐 들어주신다는 보장은 없는 건데 이렇게 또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옆에는 더 감동스러운 거는 이게 시간입니다. 시청 시간. 42,321시간을 시청자분들이 시청을 해주신 겁니다. 아, 고개 숙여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제가 4만 시간이 넘는 영상을 본 적도 없지만 앞으로도 볼 계획이 없는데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봐주셨기 때문에 4만 시간이 넘는 시간을 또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로또 예상도 2만 시간이 넘는 시간을, 그리고 냉풍기도 10,000시간이 넘습니다. 조회수에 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시청자분들이 봐주셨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클릭하고 들어갔다가 나간 게 아니라 정확하게 영상을 끝까지 다 봐주셨기 때문에 이런 조회수가 또 시청 시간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다 조회수의 두 배에 가까운 2배가 넘는, 거의 3배네요. 송강민 관련 디스토로는. 예. 야, 어떻게 본다면 뭐 유명한 크리에이터 분들과 비교를 한다면은 뭐 별 볼 일 없는 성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봐주셨기 때문에 기분이 좋고, 좀 침체돼 있는 이디스 유튜브 2018년도 컨텐츠들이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2019년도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많은 분들에게 또 즐거움을 드리고 볼 수 있는 볼거리의 컨텐츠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요. 자, 내년에 조회수가 더 감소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시 한번 조회수가 다시 급상승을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이디스는 뭐 10,000명이 보시든 뭐 한 명이 보시든 10명이 보시든 100명이 보시든 똑같이 저는 즐거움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이 보면 더 좋겠죠. <laughs> 예. 이게 사람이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게 뭐 한 명이 보면은 그거 안 감사, 그게 아니라 그만큼 사람들이 나를 관심을 갖고 내 영상을 좋게 봐줬구나인 거기 때문에 더 감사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거고, 한 명이 봤다라고 해서 안 감사하거나 뭐 그러진 않고요. 저는 실제로 옛날에 인터넷 방송할 때도 뭐 200명이 볼 때도 있었지만 뭐 한두 명만 시청할 때도 있었기 때문에 그 시청자 한 분 한 분에 대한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내년에 더 노력을 해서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이 부끄럽지 않고, 아, 이디스란 방송은 참 볼만한 방송이었구나, 이디스라는 사람의 방송을 보는 것이 참 자랑스럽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이제 탑10, 탑10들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모습이 좀 안 보여야겠는데, 잠깐. 자, 이 밖에도 이제 뭐 로또 예상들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노래방 도우미의 진실이 작년에 나온 영상인지 재작년에 나온 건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디스토론이 무려 이제 두 개가 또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리뷰 영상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과거 이제 작년에 비해서 다른 컨텐츠들도 같이 들어가 있었다는 점에서 뭐 개인적으로 좀 특기고요. 예. 로또 예상이 절대적이네요. 예, 로또 예상만이 탑10 안에 진입을 했고 다른 로또 코너들이 진입을 하진 못했네요. 올해는. 예. 자, 여러분들의 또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디스가 계속 유튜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조금 더 수고를 해서, 예, 여러분들이 또 즐길 수 있고, 또 행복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마지막으로 트로피 좀 조금 확대를 하고, 여러분들, 아름다운 밤이에요. 고맙습니다. 예, 내년에도 디스, 이디스, 방송 이디스.